그대 마음을 내 맘이라 여기고 헤아려주는 것도 사랑이요. 보이지 않는 입장을 배려하고 이해해주는 것도 사랑이요.
네, 얼마 전에 친정 조카와 결혼을 했는데요. 나이도 있고 하니까 아이들 빨리 갖고 싶다는 말을 듣고 아이를 갖기 전에 엄마로서 마음가짐이나 자세를 조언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아이를 가지려는 예비 엄마 조카에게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요?
네.
네.
아주 이 질문도 참 좋습니다. 근데 제 말씀 들으시면 애기 난 분들은 후회할 것 같습니다. 애기 안 난 분들은 기쁘고, 왜 그러냐면 애기 아직 안 나신 분은 앞으로 잘 날 수 있으니까 기쁘고, 애기를 이미 다 난 분은 제 얘기를 들으면 속상할 거 아닙니까? 왜 나는 그렇게 하지 못했나? <laughs> 그죠? 그래서 이미 자녀를 둔 분들은 나는 왜 그렇게 잘하지 못했나에 대해서 후회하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니까 혹시라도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참 이렇게 자녀를 둘 때 이렇게 노력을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건 시절 인연이고 내 깨달음이 거기까지고 내 질량이 거기까지이기 때문에 이걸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지나간 세월 인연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지, 나는 그렇지 못했다고 해서 자책감에 빠진다든가 뭐라고 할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동년배, 그리고 또 우리 후배, 모든 분들이 나름대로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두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만 가졌지 실제는 바르게 하지 못한 면이 참 많습니다. 저조차도 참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한 겁니다. 아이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자, 보십시오. 부모의 생각, 부모의 기운, 부모의 에너지, 기운, 그리고 부모의 환경, 이 에너지를 부모가 흡수한 만큼 그 에너지 질량이 그대로 아이한테 가게 돼 있습니다. 즉 내 마인드가 부족하고 갈등하고 불안해하고 싸우고 열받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이런 에너지 질량을 많이 흡수하고 아이를 임신했다면 미세하게 미세하게 그 축적된 에너지가 아이한테 전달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좀 부족함이 나타나는 것이 알고 보면 부모님이 잘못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 축적된 에너지, 탁한 에너지가 내 몸에 쌓여서 그 에너지가 바로 정자를 통해서 난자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가 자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우리가 임신하기 전에 조심하고 청결해야 되고 깨끗한 마음과 깨끗한 기운을 가져야 되는지는 자명한 일이죠. 근데 우리가 과연 깊이 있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을까요? 생활에 찌들리고 늘 바쁘고 임신한 아내한테 그만큼 배려했을까요? 그리고 내 자신 에너지도 역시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에 나조차도 정화가 돼야 돼요. 아내만 정화가 되는 게 아니라. 근데 그런 정화된 마음으로 노력을 했냐 이거예요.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태어나서 혹여라도 부족함이 있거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면 이건 다 내 잘못이다. 내가 그렇게 만든 것이다. 이걸 우리는 깊이 반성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녀들 중에 참 훌륭하고 참 아름답고 선량하고 그리고 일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바르게 인생을 살아준다면 그 또한 내 질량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내가 만든 것이며 내가 쌓아놓은 공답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를 임신할 때 진정 어떤 자세로 임신할 것이며 어떤 마음으로 준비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며느리를 보거나 이제 장가를 이제 보내거나 자녀들의 이제 결혼을 시켜서 이제 손자를 보게 된다면 정말 참다운 교육을 바르게 시켜서 훌륭한 손자가 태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만 제가 더 말씀드리면 사람의 운명이 만들어질 때는 부모의 에너지 기운이 40%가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조상님 에너지, 풍수 에너지, 환경 에너지가 30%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는 전생 인과 에너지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이 다 100% 부모님 책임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40%는 무조건 본 바탕의 기운이 부모 책임이다. 근데 이 40% 본 바탕이 팔자에도 영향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제가 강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자녀를 두었고 많이 키웠고 또 며느리를 볼 나이가 됐고 사위를 볼 나이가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후손들을 바르게 두기 위해서는 우리가 깊이 반성하고 후손들을 잘 가르쳐야 됩니다. 그것만이 이 사회를 또 빛나게 하고 이 가문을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함께 반성하는 마음으로 노력합시다.